무안군의회가 목포대학교 의과대학 설립을 전남도에 촉구했습니다.
전남 서부권 지역민의 의료 기본권 실현과 동서 간 균형 발전을 위해 목포대학교에 의과대학을 설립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무안군의회는 통합의대 신설을 반대하는 순천시의 입장에 맞춰 김영록 전남도지사의 단일 의대 추진 전환은 서부권 지역민들에게 큰 실망감을 주었다며 정치적인 부담을 모면하기 위한 궁여지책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동부권은 경제, 산업 등 생활기반 전반에서 서부에 비해 현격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며 동부권의 응급의료 대응 외상센터와 전남대 분원 설치 등 대안이 있는 반면 서부권은 의대 신설 외에는 대안이 전무한 상황이라며 동서 균형 발전이라는 허울로 서부권을 기만하는 전남도의 행태를 비판하며 목포대 의대 설립이 실현될 때까지 투쟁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서 균형 발전이라는 허울로 계속해서 무안군민을 비롯한 서부권 지역민을 기만하는 전남도의 행태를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목포대 의과대학 설립이 실현될 때까지 지역민과 함께 끝까지 투쟁해 나갈 것을 천명한다.
무안군 시민단체도 오늘 무안군청 앞에서 전국의 섬 중에서 의료시설이 없는 60%가 전남 서남권에 있다며 목포대 의대 설립을 촉구했습니다.
전국의 섬 중에서 의료시설이 없는 60%가 이 지역에 있으며 초고령화 사회 가속화로 의료 수요는 높아가고 있는 실정이다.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앞서 김영록 지사는 지난 2일 통합 국립 의과대학 설립에서 물러나 공모를 통해서 단일 의과대학을 유치하겠다고 밝히면서 정책 전환에 대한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느 대학의 국립의대를 설립할지 공모 방식으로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지난 3일 녹색정의당 박명기 목포시 국회의원 후보는 전남도가 발표한 의대 공모를 철회하고 목포대 의대 설립을 결단하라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어마무시한 권익적 다툼을 야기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철회하시라는 거고요.
또한 도의회 보건복지환경위 최선국 위원장은 지난 4일 기자회견을 갖고 전남도의 일방통행식 행정에 반발하며 도의 결정은 최악의 선택이 아닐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가 통합의대에서 단독 의대로 전환하면서 서부권의 집단 반발로 동서간의 새로운 갈등에 불을 붙였습니다. 뉴스픽처 AI 강수정입니다.